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숭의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한개동으로 총 십사 층짜리 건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전철역은 살짝 조금 멀지만 그래도 생활권이 정말 좋습니다. 바로 옆쪽에 시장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시장 상권 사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큰 도로가에서 바로 진입하셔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주차장은, 어, 이쪽 앞쪽 주차장, 저 뒤쪽 주차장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주차장 같은 경우는 경차 위주로 그리고 장애인 주차 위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하 이 층까지 자주식으로 들어갑니다. 예, 편하게 백 퍼센트 자주식은 아니지만 그래도 지하 이 층까지 칠십 퍼센트가 자주식 주차를 될 수가 있고요. 어, 앞쪽 주차장에는, 어, 기계식 주차로 해서 삼십 퍼센트 정도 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으니까요. 오셔서 주차장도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여러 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편하게 오셔서 타입 여러 개 비교해 보시면 좋고요. 저는 분양 사무실에 쓰이는 육 호 타입입니다. 예, 수납 공간이 정말 좋아요. 뭐 방에 붙박이가 시공이 되어 있는 건 아니지만 각 방마다 이제 베란다 들어가 있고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타입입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벽면도 벽지 사용하지 않고, 어, 이렇게 템바보드로 반영구적 쓰실 수 있게끔 깔끔하게 우드톤 준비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은 반대편으로 큰 장 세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수납 그래도 넉넉하게 위아래에 넉넉하게 키 큰 장 세 칸 준비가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부트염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어, 중문은 양개형 도어예요. 양개형 도어, 네, 화이트 톤으로 시공이 돼 있고요. 문을 닫으면 안이 비치지 않게끔 반투명 유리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돼 있고요. 자, 안쪽으로 넓은 거실과 그리고 주방 구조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생각보다 거실 정말 여유롭게 준비가 됩니다. 사 미터가 넘는, 아, 사 미터 정도 되는 넘는은 아니고 사 미터 정도 되는 거실 폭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여유롭게 쓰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앞쪽 같은 경우는 이제 동향입니다. 예, 동향으로 준비가 돼 있고 앞쪽은 네, 도로예요. 예, 도로기 때문에 막힘없는, 평생 막힘없는 이 도로가 뷰 동향입니다. 오전에 햇살이 들어오는 동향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열 교환기, 실링팬이 시공이 돼 있습니다. 자, 전열 교환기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이 전열 교환기가 뭔가, 예, 공기 순환 장치입니다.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을 해줍니다. 예, 순환 장치로 준비가 돼 있고요. 저 한번 틀어주시면은 집 전체가 돌아가요. 예, 이 거실만 돌아가는 게 아니고 집 전체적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공기 순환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청정 기능은 아직은 없습니다. 자, 여기가 아트월로 쓰이는 공간이겠네요. 아트월 보시게 되면은 템파보드로 우드톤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소파짜리도 보시면은 지금 삼, 사인용 소파를 놨는데도 여기 여유 공간이 있죠. 뭐 안마의자를 놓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소파를 육 인용 소파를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사 미터나 되는 거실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은 준비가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여유롭게 주방도 디귿자형 구조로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조금 아쉬운 거는 아일랜드 식탁이 좀 높아요. 한 한 칸 낮췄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러다 보니까 의자를, 높은 의자를 활용하시게 됩니다. 자, 여기는 삼 구 쿡탑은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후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졌고 환기창 준비되어 있네요. 자, 환기창이 맞바람 칠 수 있게끔 거실창하고 준비되어 있습니다. 맞바람 칠 수 있게끔 환기창까지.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편하게, 아, 편하게 하부장 쪽에 전자레인지 밥솥 놓으시고요. 자, 냉장고 자리 양문형 냉장고 두 칸 들어갑니다. 편하게 양문형 냉장고 두 개 넣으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주방 옆에 다용도실은 아니지만 세탁실이 별도로 빠져요. 네, 세탁실이 보시면은 이렇게 문 닫아놓으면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자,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네, 세탁실이 별도로 빠지기 때문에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예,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주방 옆에 다용도실은 아니지만 이렇게 편하게 세탁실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구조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안방은 요 우측으로 준비가 되고요. 거실하고 안방하고 에어컨이 두 대입니다. 안방 사이즈는 그냥 무난한 사이즈로 안방이 준비가 돼 있어요. 왜냐면은 안쪽에, 안쪽에 드레스룸이 조그맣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뭐 그렇게 크진 않지만, 예, 드레스룸 쓰실 수 있을 정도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 벽체로 해서 쭉 둘러싸서, 예, 시스템장 같은 거 하나 설치해 놓으시면은, 어, 이쁘게 이런 식으로 드레스룸도 꾸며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편하게, 아니면 뭐 화장대를 놓으셔도 되고요. 편하게, 어, 안쪽 공간이 여유롭게 준비가 돼 있다. 거기다가 안방 편하게 안쪽에 드레스룸을 하게 되면은, 어, 요 방은 침대와, 어, 화장대 정도만 놓으시면 되지 않을까. 사이즈 그냥 무난하게 준비가 돼 있으니까 편안하게 안방 생활 하실 수가 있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여유롭게. 자, 부부욕실 한번 볼게요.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 거기다 부부욕실이 준비되어 있고요. 자, 부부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부부욕실이 좀 독특합니다. 뭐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고 그러진 않고요. 안쪽에 여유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샤워를 하실 수 있게끔 코너 선반도 준비되어 있고요. 어, 이쪽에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아, 정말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독립적 샤워 공간은 아니지만 샤워는 가능하다. 그리고 맞은편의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의 장점, 세탁실이 별도로 빠졌지만 방마다, 아, 방마다 베란다가 다 들어갑니다. 중간방, 작은 방에 베란다가 다 들어가고요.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은 베란다가 다 들어가지만 방 사이즈가 나쁘지 않다. 예, 삼 종 가구 자녀분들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방 사이즈, 베란다가 있지만 방 사이즈들도 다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여기 베란다 한번 보시게 되면은 <coughs> 자, 수도 배관 여기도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세탁실 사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네, 세탁실 별도로 빠져 있죠. 여기는 그냥 자녀분들, 네, 창고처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베란다 사이즈도 넉넉하게, 거기다가, 어, 베란다가 있, 있지만 방 사이즈 또한 여유롭게 자녀분들 쓰기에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사이즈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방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자, 세 번째 방은 입구 맞은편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세 번째 방 또한 네, 베란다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 분명히 세탁실이 별도로 준비가 돼 있는데, 예, 중간방 작은 방에도 베란다가 다 들어갑니다. 근데 베란다가 들어간 거 치고도요, 방 사이즈는 좋아요. 자녀분들 쓰기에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어차피 세탁실을 쓰지 않을 겁니다. 그냥 창고처럼 쓰시면 되는데 세탁실 쓰지도 않을 건데 방 사이즈 베란다 갖고 갑니다. 넉넉하게. 사이즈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여기도 수도배관, 세탁실을 여기도 쓰셔도 돼요. 수도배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편하게 베란다 사이즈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철문으로 해서 준비가 되어 있죠. 네, 보일러실. 네, 보일러실. 요 아래쪽 부분도, 예, 이렇게 좀 창고처럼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베란다 여유롭게 중간방 작은 방마다 베란다 다 있고요. 베란다가 있다고 해서 방 사이즈가 작아지진 않습니다. 자녀분들 여유롭게 쓰실 수 있는 방 사이즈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입구 들어와서 바로 옆쪽으로 메인 욕실인데, 메인 욕실이 아쉬운 게 뭐냐면은 입구 들어가는 쪽이 조금 좁아요. 왜냐, 이 벽체가 있어서, 예, 조금 좁은 듯한 느낌이 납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역시 메인 욕실답게 파티션을 치기에는 공간이 안 나와요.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그리고 예, 샤워 편하게 하시라고 코너 선반 준비가 되어 있네요. 여유롭게 예, 그리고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는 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예, 방 세 개, 그리고 어, 별도의 세탁실과 자, 중간방 작은 방의 베란다, 그리고 평생 막힘없는 도로가 동향입니다. 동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빨리 오셔서 좋은 집 꼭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